더워 더워 더워. 안녕하세요, 봉봉이들 혜봉입니다. 요즘 낮에 거의 30도 가까이 온도가 올라가더라고요. 완전 여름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화장 무너짐에 대한 고민을 살살 하다가 이번에 무너짐 걱정 없는 가벼운 메이크업을 들고 왔습니다. 와! 화장이 무너진다고 지속력 좋은 파운데이션을 두껍게 바르기보다는 더운 날씨만큼 옷도 가벼워지고 피부도 가벼워지고 이렇게 가볍게 오래가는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Go! 오늘 메이크업은 무너짐 없는 가벼운 메이크업이잖아요. 그래서 피부 메이크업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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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해줄 건데, 그래서 가장 먼저 사용해줄 제품은 corrector예요. 아리따움 리얼 앰플 브라이트너 1호 핑크 베이지, 아리따움 리얼 앰플 컬러 corrector 3호 민트 베이지. 먼저 핑크 베이지 컬러로 다크서클이랑 칙칙한 부분들을 밝혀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컨실러도 펜슬만 쓸 거라 가지고 corrector로 잡아주어야 합니다. 팔자주름 부분이랑 입가, 그리고 광대 꺼진 부분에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정말 소량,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소량을 도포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쿠션 퍼프를 이용해서 팡팡팡 해주겠습니다. 팡팡팡. 칙칙했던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밝아졌죠? 그 다음은 이 민트 색깔 corrector로 붉은 부분들을 잡아줄게요. 오늘 여기 코 옆이 많이 붉어가지고 여긴 좀 많이 해줘야겠네. 어머머머. 그리고 코 밑에도 이렇게. 코 주변은 왜 이렇게 잘 붉어지는지 모르겠어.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쿠션 퍼프로 이렇게 가볍게 컬러 correcting을 해주었어요. 그 다음 되게 가벼운 피부 표현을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파운데이션 대신 가벼운 톤업 쿠션 크림을 사용해 줄 거예요. 얘는 헤라 톤업 쿠션 크림이에요. 얘는 이렇게 펌핑 형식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꾹 누르면 뽕 내용물이 튀어나옵니다. 위생적으로 굉장히 안심이 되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바로 퍼프에 갖다 대지 않고 이렇게 문질문질 한 다음에 피부에 퍼트려주고 이거를 퍼프로 팡팡팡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저는 한 펌핑만 해도 괜찮더라고요. 한 번 펌핑해줬는데 이 정도 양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쿠션으로 펴발라주는데요. 이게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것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톤업 효과가 있더라고요. 가끔가다 톤업 쿠션들 보면 엄청 좀 과하게 새하얗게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정말 자연스러워서 좋았고, 이게 느낌이 방금 세수하고 나온 듯한 약간 뽀송뽀송한 느낌? 정말 아무것도 안 바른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렇다고 바를 때 막 매트하고 잘 안 발리고 이런 건 아니에요. 되게 잘 발리거든요. 근데 마무리감은 되게 산뜻했어요. 피지 흡수랑 무너짐 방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가벼운, 더운 날씨에 가벼운 메이크업에 사용했어요. 저는 이 제품을 평소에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도 얘를 베이스로 먼저 깔고 자주 바르는 편이에요. 목에도 발라줍시다. 얘가 SPF 지수도 40이나 돼가지고 그냥 선크림 안 바르고 얘만 바르고 나가도 괜찮아요. 이게 쿠션 타입이라서 정말 편해서 급하게 메이크업하고 나가야 될 때, 그냥 간단하게 집 밖에 나갈 때, 이럴 때 되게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즉각적인 톤업 효과도 톤업 효과지만 계속 계속 사용하면은 피부 속부터 이렇게 톤업이 된다고 해요. 화이트닝 효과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괜찮지 않나요? 이 피부가 원래 내 피부가 되었으면. 이렇게 가볍게 발라주었습니다. 뽀얘졌죠? 그 다음에 세세한 부분들, 약간 트러블 부분이나 이런 주근깨? 이런 부분들을 펜슬 컨실러로 가려줄 건데요. 맥 펜슬 컨실러 NC15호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가려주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 코 밑에 이게 여드름이 날라고 하는 건지 뭔지 하여튼 이 부분을 이렇게 가려주고 그다음에 주근깨들을 콕콕 찍어주겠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주근깨가 좀 많아요. 점도 살짝 가려볼까요? 주근깨가 참 많네요. 가장자리만 살살살 펴발라줍니다. 주근깨는 너무 작아서 가장자리만 펴바를 수가 없네. 이렇게 해주면 피부 표현 끝이에요. 되게 가볍죠? 피부가 굉장히 편하네요. 여름이라서 화장이 계속 무너지니까 지속력 좋은 파운데이션을 찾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파운데이션들은 바르면 얼굴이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과감하게 파운데이션을 덜어내고 이렇게 톤업 쿠션으로 하고 나가고 있어요. 정말 더운 날에는. 나머지 화장들도 해줄 건데요. 눈이랑 볼에 크림 타입으로 먼저 한 다음에 파우더로 살짝 덮어줄 거예요. 스킨푸드 생과일 립앤치크 3가지 맛 5호 과일 믹스 이 컬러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통통통. 여기 손가락으로 묻히고 이 손가락으로 두들겨줄게요. 통통통통통통. 그 다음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아이 메이크업은 더샘 에코소울 모션 섀도우 5호 애쉬 컬러랑 6호 체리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위에가 5호 애쉬, 밑에가 6호 체리예요. 애쉬 컬러를 먼저 눈두덩이에 펴발라준 다음에 체리 컬러를 톡톡톡 얹어줄게요. 오늘 크림 타입이랑 파우더 타입을 다 사용하는 이유는 날씨가 더우면 화장이 금방 날아가고 무너지고 이러잖아요. 컬러 메이크업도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지속력을 높여줄 수 있도록 무너짐이 덜하도록 크림 타입으로 먼저 잡아준 다음에 파우더 타입으로 고정을 시켜주는 그런 거예요. 이렇게 그냥 가볍게 펴발라줍니다. 다른 티도 안 나네. 그 다음에 체리 컬러를 발라줄 건데요. 정말 가볍게 슬슬슬 펴발라주세요. 이게 금펄이라서 살짝 더워 보일 수 있으니까 정말 한 번만 가볍게. 저는 이거 그냥 눈에 끄어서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손에다가 묻혀서 사용하는 게 훨씬 깔끔하고 고르게 발리는 것 같더라고요. 됐으면 이제 파우더를 해줄 건데 파우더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 미니. 얼굴 전체적으로 다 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톤업 쿠션이 되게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서 다른 부분은 안 해도 되고 방금 눈이랑 이 볼이랑 이 눈썹 부분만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슬슬슬 투명 파우더로 쓸어줍니다. 눈썹 여기 털 있는 데 말고 여기 바깥 부분은 파우더를 잘 해줘야 눈썹이 사라지지 않아요. 아까 블러셔 얹었던 부분을 이렇게 살짝. 그 다음에 이제 contouring을 해줘야겠죠. 베네피트 훌라 라이트 쉐딩도 가볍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슬렁슬렁슬렁. 턱 부분에는 저는 크림 타입으로 하면 살짝 끈적끈적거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파우더 타입으로 매일 마무리를 하는 편입니다. 쉐딩도 이렇게 슬렁슬렁. 오늘은 가벼운 메이크업이니까 그렇게 진하지 않게 해줄게요. 근데 훌라 라이트 자체가 컬러가 그렇게 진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빡세게 메이크업 할 때는 살짝 약한데 그 다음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마이브로우 펜슬 3호를 사용해줄게요. 이게 심이 되게 얇아가지고 이걸로 눈썹을 그리니까 되게 깔끔한 느낌이더라고요. 밑에부터 잡아주고 좀 길어졌네? 여기 위에를 라인을 잡아줍시다. 그다음 슬슬슬 속을 채워주고요. 아, 댓글에서 어떤 구독자분이 어떤 우리 봉봉이가 눈썹 끝에 어떻게 깔끔하게 정리하냐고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슬슬슬 대충 그려준 다음에 면봉으로 한 방에 싹 정리를 하거나 이 손톱 끝으로 정리를 해주는 편입니다. 눈 앞머리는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서 살짝 풀어주고 여기 뒷부분은 면봉으로 이렇게 싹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시다. 그 다음 브로우 컬러를 맞춰줄 건데요. 이건 항상 쓰는 키스미 헤비 로테이션 3호. 이렇게 거꾸로 슬슬슬 빗어준 뒤에 제대로 정방향으로 빗어줄게요. 눈썹 진한 분들한테는 키스미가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저도 눈썹 모가 되게 굵고 진해가지고 이거 말고 다른 제품은 제 성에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직구를 하는 지경에까지 달했습니다. 헤라 위고앤빅토르 아이섀도우 팔레트에서 피오니 코랄 컬러를 얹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묻혀서 손으로 꾹꾹 누르듯이 얹어줄게요.
그 다음 피치크림 컬러를 눈두덩 중앙에 얹어줄게요. 정말 깔끔하게 오늘 전체적으로 화장의 힘을 살짝 뺀 듯하게 그렇게 해줄 거예요. 섀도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아이라인은 클리오 waterproof pen liner 킬브라운. 이 라이너가 정말 컬러가 자연스러워서 눈꼬리도 정말 살짝만, 이렇게 정말 살짝만 원래 내 눈 라인 따라 이렇게 그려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안 하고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저는 더운 날에 마스카라가 이렇게 눈 밑에 찍혀가지고 화장이 번지고 이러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속눈썹을 붙여서 그런 번짐을 좀 덜하게 해줄 거예요. 얘는 어퓨 올댓래쉬 3호 페피걸. 어퓨 속눈썹들이 풀은 안 들어가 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좀 자연스러운 것들이 많더라고요. 어머, 날아갔어. 너무 세게 불어서 속눈썹이 날아갔어. 어디가 찾았다. 진짜 자연스럽죠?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다음 뷰러로 찝찝찝하고 마스카라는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그다음 블러셔를 다시 파우더 타입을 얹어줄 건데요. 아까 눈에 사용했던 피오니 코랄 이 컬러를 볼에 톡톡톡 얹어주도록 할게요. 살랑살랑살랑 묻혀가지고 동동동동동동동. 오늘은 얼굴 바깥쪽으로 블러셔가 별로 가지 않고 중심 위주로 이렇게 블러셔를 살짝 얹어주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블러셔로 쓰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사실 눈보다 볼에 더 많이 쓴답니다. 마지막으로 립만 바르면 끝이에요. 클리오 매드 매트 립 12호 퍼키로즈. 이게 이번에 봄신상? 봄신상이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새로 나온 건데 정말 예뻐요. 이번엔 클리오 매드 매트 립 신상들이 진짜 컬러가 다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그중에 오늘은 살짝 시원해 보이는 쿨한 컬러를 들고 왔어요. 이렇게 입술을 밀듯이 발라서 자연스럽게 퍼뜨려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더워진 날씨에 맞는 가벼운 메이크업, 무너짐 없는 가벼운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피부도 가볍고 화장 무너질 걱정 없으니까 내 마음도 가볍고 <laughs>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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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